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날씨 한방.
한방!
안녕하세요. <laughs> 지수 씨 정말 오랜만이에요.
안녕하세요. 그니까요. 저희 이렇게 방송하는 게 처음이에요, 오늘.
네, 처음인데다가 보니까 저희가 거의 일 년 만에 만났더라고요.
그니까요. 와.
음.
그때 잘못 출근한 이후로.
<laughs> 제가 잘못 출근해서, 네.
<laughs> 네, 잘못 출근해서 어쩌다가 만났었어요, 저희가.
어쩌다가 한번 만난 그런 사이입니다.
안 그래도 저희가 캐스터들이 총 네 명인데 이 네 명끼리 좀 다 같이 만나자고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laughs> 네. 음, 그쵸.
근데 그 얘기를 할 때마다 할 때마다 코로나가 이렇게 우리 그 얘기하면 안 되겠어, 진짜.
정말 할 때마다.
아무튼 그래서 코로나가 지금 기승을 부리는 와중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게 코로나 백신
저, 그쵸.
음.
접종이죠. 혹시 코로나 백신 접종 선생님 맞으셨다고
선생님,
네,
하셨잖아요.
네.
저희는 이제 의료진이라서 어, 이미
네.
음.
두 번 다 마쳤습니다.
어, 지수 씨는?
전 기다리고 있죠.
저도 기다리고 있어요.
이번 달에 저희 맞잖아요.
네. 네.
근데 지금은 누구나 너나 할 것 없이 다 코로나 확진자가 발생을 많이 하고 있고
음.
네.
또 심지어 전 주변에서도 나왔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자가격리도 두 번 해봤답니다.
아, 두 번이나 하셨어요?
네, 그래서 더 무섭고 두려운 것 같아요.
<laughs>
이럴 때일수록 더 백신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고 또 의지하게 되는 것
아. 음.
네. 그럼 이제 접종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접종에 대한 부작용 이런 것들도 걱정하시는 분들 많을 거고, 또 주변에 보면 이제 그 말들이 되게 많았잖아요.
같아요. 음,
접종 후에 뭐 타이레놀이나
음.
음, 그쵸.
해열제 같은 거 복용한다 이런 말들이 많았는데 왜 이렇게 해열제를 권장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선생님?
음. 음. 백신을 접종하면 일단 느껴지는 게 팔이 굉장히 뻐근하고 아프고, 그
네. 어.
음,
다음에 시간이 지나면서 뭐 열이 나거나 몸살이 있거나 오한 때문에 감기 걸린 증상이 비슷하게 나타나거든요.
음, 아,
네.
심하, 심하면 독감 걸린 것처럼 아주 이제 심한 통증까지 동반하게 되는데, 그때 이제 손쉽게 이제 구입할 수 있고 복용할 수 있는 게 타이레놀이라서 타이레놀 많이 드시고 있고, 제가 먹어봤는데 효과도 어느 정도 괜찮았습니다.
음, 선생님도 그 뭐 발열이나 이런 증상이 좀 있었나요?
음,
네, 발열도 약간 미열이 있었었고
어,
음.
전신에 근육통이 와가지고 네, 잘 쉬면서 타이레놀도 먹어봤고 또 한약도
헉. 네.
음.
먹어봤고 여러 가지 이제 도움을 받아봤어요.
우리 백신 접종하는 날 선생님한테 가면 되겠다.
네, 네, 네,
그니까요.
<laughs> 네.
한약도 도움이 되는 줄 몰랐네요.
네.
네.
음. 선생님, 근데 보통 요즘 타이레놀을 많이 복용하고 약국에서도 품귀 현상이 일어날 정도로 타이레놀을 많이 복용하는데 한의원에서도 추천해주는 약이 따로 있나요?
음, 음, 아, 음, 네. 타이레놀을 제가 먹어봤는데 타이레놀로 해소되는 증상의 종류가 있는가 하면 타이레놀이 충분히 좀 해결하지 못하는 증상도 있더라고요.
음. 어.
네, 그런 거에 대해서는 한약을 병행하거나
네.
음.
아니면은 이제 증상에 따라서 한약만 복용해도 괜찮게 부작용을 넘어갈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어떤 한약이 있어요, 그러면?
네, 첫 번째로 제가 추천하는 게 이제 갈근탕이라는 한약인데, 한약으로 달여가지고 그 팩에 담아서 처방하기도 하고, 짜먹는 엑기스제,
네. 네. 음.
어.
가루약 여러 가지 형태로 한의원에서 처방을 하고요.
네.
갈근탕이 염증 반응이 나타날 때 일어나는 사이토카인을 줄여주고 백신의 부작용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음.
특히 두통, 근육통, 몸살 오한 증상이 있을 때 굉장히 효과가 좋고 빠르게 회복할 수 있는 약이에요.
네. 네.
어, 통증에 되게 효과가
음.
음, 네네.
좋은 탕이네요. 음.
그리고 또 다른 종류의 약도 있을까요?
네, 백신 부- 부작용 중에 하나로 밥맛이 없거나 소화가 안 되거나 기력이 떨어지는 증상들이 나타나는데요.
네. 어. 네.
특히 이제 노년의 환자분들, 기력이 평소에 없었던 분들이 백신을 맞으면 평소에 느꼈던 증상을 더 강하게 느끼는 경우가 있어요.
네.
아.
그런 경우는 뭐 시간이 지나면서 차차 해결되는 경우도 있겠지만 그 지- 증상이 지속되어서 한의원을 찾는 경우에는
네.
음.
바로 이제 십전대보탕이나 보중익기탕 이런 것들을 처방했을 때 도움이 되고, 그 약재들을 연구해 봤을 때
오, 십전대보탕.
네.
항체 형성에 도움을 주는 성분들이 있기 때문에 먹었을 때 백신의 효과도 높이고 느끼는
음.
음.
부작용도 줄일 수 있는 한약이 되겠습니다.
진짜 새삼 느끼는 건데 한의어, 한의학에 탕 종류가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음. <laughs> 네.
이걸 다 아시는 선생님은 정말 더 똑똑해 보이시네요. <laughs> 근데 그러면 발열이나 두통이 있을 때 뭐 약 종류, 한약 종류 말고 한의원에 갔을 때 침 치료를 통해서도 좀 해결을 할 수 있나요?
음. 네, 요새 저희 한의원에 백신을 맞고 오시는 환자분들이 점점 많아지세요.
네. 오.
어, 왜냐하면 백신을 맞고 타네, 타이레놀을 먹었고 시간이 지났는데도 그 부작용이 해소가 안 돼가지고 침치료를 받겠다 오시는데,
음. 어.
네.
대표적으로 침치료 중에 그 풍지혈 침치료.
풍지혈?
음.
네, 풍지혈 침치료가, 음, 풍지는 이 목 뒤쪽에
들어봤는데. 어디지? 풍, 풍지혈.
아, 목뒤.
머리카락과 네, 목이 닿는 부분, 움푹 들어간 부분 양쪽에 풍지혈이 있는데, 그 부분에 침을 맞으면 그 두통이나 몸살, 그리고 이제 약간 오한기 있을 때
음.
음.
열나는 것도 줄여주는 혈자리로 그 침치료 많이 해드리고 있어요. 그 백신 부작용 특징이 어떤 일반적인 모든 증상들이 다 나타나는 게 아니라 평소 자기의 몸이 약한 부분, 안 좋은 부분, 뭉쳐있던 부분, 약한 부분에 나타나기 때문에
아.
네.
환자들마다 부작용의 백신 증상들이 굉장히 다양하더라고요. 네, 그거에 맞춰가지고
음.
네.
침치료나 한약 치료들을 받으려면 몸이 빨리 회복되고 편안하게 지내실 수 있어요.
음. 선생님 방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백신을 맞고 나면 어, 여러 가지 반응들이 몸에서 나타나는데 이럴 때 주의해야 할 점들이 있잖아요.
음, 네, 음, 네,
그럼 막상 근데 그 상황이 되면 또 가물가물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맞아요.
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제 아마 백신을 맞기 전에 정부에서 보내는 문자라든지
네.
음.
병원에서 주는 안내문들을 꼼꼼하게 읽어보시고, 거기 보면은 백신을 맞고 나타나는 중증 부작용, 알러지 증상들에 대해서 잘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아. 음.
네.
음.
백신을 맞은 당일날 삼십 분 정도는 병원에 머물러서 그런 증상이 나타나기 전에 처치를 받을 수 있게끔
아.
네.
이제 준비를 해두시고, 그리고 백신을 접종한 날부터 하루 이틀 정도는 몸살이나 오한, 부작용이 심할 수 있기 때문에 휴가를 내셔서라도 잘 쉬어주시고요.
음.
네.
과격한 운동이나 음주는 꼭 피하시도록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이 백신 접종 맞고 좀 부작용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주의해야 할 점들 잘 숙지하면은 그래도 무사히 접종 맞고 넘어갈 수 있겠죠.
그쵸. 네.
우리도 빨리 맞고 마스크 빨리 벗은 날이 오면 좋겠는데 그래도 우리 백신 접종 후에는 당분간은 마스크 꼭 끼고 다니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니까요. 네. 네, 오늘은 백신 부작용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최고의 백신은 마스크라는 말이 있잖아요.
맞아요.
지금은 돌파 감염도 있어서 특히 마스크가 정말 더 중요한 그런 시기인 것 같은데요. 백신도 잘 맞으시고 끝까지 마스크도 잘 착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오늘 배운 내용 선생님 정리해 주실까요?
네. 한의학으로 백신 접종 후 부작용 완화하기. 근육통, 관절통, 두통, 오한, 발열에 갈근탕. 지속되는 기력저하, 소화 이상의 보중익기탕, 십전대보탕. 발열, 두통 완화 효과에 풍지혈 침치료가 효과 있어요.
네, 이 코로나십구가 좀처럼 나아질 기미가 안 보이는데 여기에 변이 바이러스까지 지금 기승을 부리면서 참 우리 건강을 위협하는 일들이 더 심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저
여러분 모두 마스크 착용 꼭 하면서 개인 방역 수칙 잘 지켜주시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오늘의 날씨 한방!
한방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남겨주세요.
남겨주세요.